국산 4등급 1300m 경주 서울 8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8번 천마평정 출발이 조금 늦은 가운데 외곽의 10번 레이디 하나비가 돋보이는 출발로 바깥쪽 감아 나오면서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 나서 있는 10번 레이디 하나비 조인권 기수 한장입니다. 이마신 뒤에서 3마리 1번 불의 여왕과 바깥쪽 3번 비아리카, 여기에 6번 금악다이아가 2위권에 뭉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뒤에 2번 시선집중과 4번 하트케이, 5번 캡틴 타임까지 이렇게 7마리로 선두그룹이 형성됐고 3마신 뒤에서 8번 천마평정과 9번 포에이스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 이제 3코너 중반 벗어나고 있습니다. 10번 레이디 하나비 5개월 만에 출전한 레이디 하나비가 단독 선두로 경주 이끌면서 이제 4코너에 진입하고 있고 바깥쪽 단독 2위로 뒤쫓는 코지기수 3번 비아리카입니다. 안쪽으로 1번 불의 여왕, 바깥쪽으로 6번 금악다이아가 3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10번 레이디 하나비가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만 조금씩 걸음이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3번 비아리카가 추격전을 펼치지만 선두 지키고 있는 10번 레이디 하나비입니다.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레이디 하나비와 안쪽에 좁혀 나오는 비아리카입니다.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 선두 지킬 수 있을지 레이디 하나비 바깥쪽 다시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레이디 하나비와 안쪽에 3번 비아리카, 바깥쪽으로 6번 금악다이아가 3위권 추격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